아이템 하나하나가 유니크하다.
신발 같은 거 진짜 이쁘다.
신발. 친구는 할 말 없다.
오,
영어는
지네대시네.
오, 이거 이쁘다.
야,
야, 진짜 이쁜데?
안녕하세요. 고간지 이창빈.
안녕, special MC 금교진입니다.
아, 규진 안녕. 아, 규진 씨 오늘 special MC를 맡은 소감 뭐 한마디 간단하게.
MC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아, 오늘 교진이 제일 목소리 세상에서 제일 큰 날 들을 수 있는 건가요, 저희가?
네.
네, 오늘 크게 해야죠. 우리도 오늘 마지막 라이브 방송이에요.
아, 벌써 그동안 랜선 집들이, 먹방 퀴즈, 배그 정해모을 웃겨라, 케마, 저스트 댄스, 피파 등 고사리분들과 많은 컨텐츠들을 진행했었는데요.
마지막이에요, 저희.
저는 라이브 방송하면서 저스트 댄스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
나는 또 그게 좀 기억 남았어요. 저는 배틀그라운드 너무 재밌었어요.
네. <laughs>
아, 오늘도 뭐 게스트가 있죠.
제가 또 다 만들어드린 거죠.
우와, 우와, 신기해. 마지막 라방인 만큼 고사리 분들과 더 많은 소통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준비한 게 있어요.
옷장을 부탁해!
부탁해! 옷장을 부탁해. 이 코너는 이제 어떻게 스타일링을 해야 되는지 이렇게 옷을 저희한테 보내주셨어요. 옷 사진을.
아,
네, 한번 첫 번째 분 한번 만나보도록. 이분이 뭐죠? 윤성?
이윤성 씨?
안녕하세요. 제 생각에는 이제 매치하기가 그렇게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tie-dye도 약간 아닌 것 같고 약간 립스틱 여러 자국 번진 것 같은데 정말 능력자시네요.
아,
예.
아니 근데 진짜 립스틱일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는 거야.
모르는 거야.
이거 한번 제가 추천해드려도 될까요?
아, 네, 한번 유비가
일단 tie-dye 빨간색으로 좀만 더 추가하시고요. 빨간색 옷은 약간 컬러는 창빈이가 잘 알지만 저는 카키도 잘 어울린다 생각하고 블랙 슬랙스 같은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렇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정말 좋겠습니다.
예. 다음 분은 임승혜님.
이거 이쁘다.
야, 저거 첫 번째 진짜 예쁘다.
야, 진짜 이쁜데?
아조바이오네.
아주 봐야죠.
아조바이오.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릴 때 one color로 이 브라운 이 톤 그대로 바지로 내려가서 코디를 하시면 이것도 진짜 올드 스쿨의 그냥 끝판왕. 비니 쪼비니 하나 쓰잖아. 끝난 거예요. 여기서.
아,
오, 이쁘다.
영어는
지네대시네.
야, 이쁜 거 많네.
이분 브랜드 많이 하신다.
요런 거는
영어는 흰색 약간 네온 컬러 같은 걸로 포인트 주면 이쁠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아래에도 나는 백바지 입었습니다.
머플러 같은 거나.
최자원 씨.
최자원
라이브 오늘 못 보는데 제작분들께 풀 영상 올려드려요.
풀 영상 올려달래.
이분 거는 꼭 분량을 챙깁시다.
풀 영상 올려주세요.
오.
아, 되게 어려운 거네.
오.
야, 근데 진짜
이렇게 되게 패치워크 느낌으로 들어간 거는
와, 이거는 어렵다.
아, 제가 한번 해볼 도전.
아, 예, 도전.
자, 일단 스커트에 스트라이프 패치 하나 중에 네이비가 들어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냥 깔끔하게 오버핏 네이비 맨투맨에 흰색을 뭐 레이어드 굳이 안 해도 이미 치마가 너무 튀어서 그냥 네이비 맨투맨 하나
난
위에는 무채색으로 가도 될 것 같아.
입어도 예쁠 것 같아. 그게 예쁠 것 같아.
오히려 상의를 타이트하게 했으면 좋겠어.
타이트하게만. 난 또 크롭.
타이트하게,
상의를 타이트하게 하고 치마가 왜냐면은 무게감이 있어가지고 이게
이거 아니, 크롭은 아니다.
펑퍼짐하게 좀.
그래서 이게 딱 그냥 삼각형 모양으로 딱. 이거는 정확히 어떤 옷인지 잘 알아.
이거 그냥 앞치마 아닌가요?
아, 이거.
<laughs>
이거 엄청 펑퍼지던가 그럴 텐데.
요거는 설거지 하실 때 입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나 같으면 여기다가 커스텀 할 것 같아. 요즘 창빈이가 잘하는 이제 낙서, 창빈이 그 낙서 이런 거에서 포인트 주고.
아, 이거 왜냐면 너무 밋밋하니까 저희가 연락 주시면 제가 이렇게 해드릴게요. 예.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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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우.
이런 건 이제 또 뭐 성진이 형 전문이지.
성진이지 뭐.
이 fishnet, 우리 fishnet.
성진아 또 한번 알려줘.
이거를 입고 그 위에 이제 좀 이것보다는 짧은데 좀 기장 긴 엉덩이 다 덮는 그런 쭉쭉 내려오는 <laughs> 쭉 내려오는 티셔츠나 롱 슬리브나 반팔티 이런 걸 입어서 레이어드 안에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이쁠 것 같아.
보통 근데 그렇게 입잖아 연예인.
<laughs>
아니 근데 옷이 너무 이뻐요.
저 너무 어렵다.
이거는 근데 이거 어렵긴 해요.
어려워 근데.
근데 정말 섹시하게 가시려면은 bra top 딱, bra top 입으시고 딱 그리고 핫팬츠 싹 해주시면은 정말 깔끔하게 섹시하게
그치, bra top 딱 검정 색깔로 딱 입고.
그리고 살짝 흘러내려야 돼.
갈 수 있어.
살짝
난 솔직히 시스루
맞아.
흘러내려 뭔지 알지?
치마 안에 긴 바지 입는 거 별로 안 좋아해.
무슨 망상이 있는 거냐?
네, 여기까지 옷장을 부탁해 한번 해봤고요.
저희가 고사리분들의 패션을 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가지고 준비한 컨텐츠가 있습니다.
바로
다음!
간보!
잠깐만!
시간 관계상 모든 고사리 분들이 보내준 사진은 저희가 볼 수 없게 됐어요. 정이쁨 씨 한번 사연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야!
자, 일단은 찍 모양이 너무 저기고요. 그리고 이거는 너무 옛날 패션이에요.
이거는 우리가 평가할 수 있는 레벨이 아니야 일단.
이거는 중학교 1학년 때.
아니 조용히 하고 있어요. 수현이가 하는 거예요 이거. 티가 예쁘네.
이게 그 고찌티.
중학교 3학년인데 스타일을 못 찾겠어요. 그리고 창빈이 형 사랑해요. 오, 리차드.
아,
와.
야, 이 창빈이티다.
와.
이거는 매치 정말 잘하신 것 같아요. 일단 옷 자체가 이쁘기 때문에.
이 자크 이 실버 디테일이 너무 이쁘다.
자크.
이 실버.
저기서 만약에 벨트를 버클이 그냥 블랙이었으면 심심했을 텐데
자크, 와, 진짜.
맞아.
메탈이랑 같이 해서 좋다.
맞아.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 경사에서 패션 디자인을 공부하고 있는 백동우입니다.
아, 근데 이 친구가 실제 보면 핏이 진짜 좋더라.
개인적으로 좀 아쉽다.
약간 니 거야.
왜 자꾸 머리
머리를 없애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얼굴에 자신감을 가지세요. 사진을 올릴 때.
리차드 그려도.
귀여워.
자, 그려드릴게요. 아, 머리가 없으셔가지고.
잠만, 여기서 집중해야 될 건 이거를 커스텀 하셨다는 거잖아.
아, 크롭 블레이저로 잘라서.
저 밑에가 지금 데님인 거잖아.
이렇게 커팅해서 좀 짧게 입으시는 핏이 진짜 좋게 나와.
맞아. 아, 이분 말아. 이분 잘 입으셔.
그 친구인가?
근데 자기 색깔이 뚜렷하신 것 같아요.
아이템 하나하나가 유니크하다.
신발 같은 거 진짜 이쁘다.
친구는 할 말 없다.
16살인데 핏을 어떻게 빼야 할지 모르겠어요.
모르겠어.
나 이 룩 굉장히 마음에 들어. 이렇게 셔츠 이렇게 쫙 떨어지는 거랑 반바지인데 넓은 거 이거 굉장히 귀엽거든요. 양말 길이 굉장히 적당하고 굉장히 좋습니다. 이 양말.
근데 양말 길이 제가 딱 팁을 알려드리자면은 종아리가 있잖아요. 아킬레스건부터 시작 올라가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종아리 근육이 시작되는 부분이 있어요. 딱 종아리 근육 시작되기 전에 양말을 끊으면은 다리가 되게 얇아 보이고 이쁘게 나와요.
진짜 나 사진 보면서 느끼는데 우리가 진짜 이상하게 입는다. 아니 사람들이 길 가면 쳐다볼 만하다.
너희를 이걸 방송을 봐서 알아보는 게 아니고 쟤 뭐야? 쟤 뭐야?
아, 지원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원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캐리어 추첨 시간입니다. 따단.
제가 입은 거죠?
우유.
와.
알잖아 이거. 에이,
누가 샀어?
야, 내가 딱 이 의자 가져왔다.
야, 뭐가?
이모 빨리 해야 돼. 카메라 열어줘.
부럽다. 요걸 좀 더.
야, 이모
이걸 좀 더. 좀 더. 엉덩이가 부각되게. 잘한다, 잘한다.
라방 끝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아, 너무 아쉽다.
네.
진짜 마지막인데.
또 우리 크루 멤버 중에 오늘 못 온 한 종훈이나 수빈이한테 그래도 종훈아. 그래, 오늘 고간지 마지막 라이브 방송인데 고사리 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자, 여러분 이때까지 고간지 이 되도 않는 라이브 많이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고간지 크루 활동 많이 기대해주세요. 사랑합니다.
수빈아.
여보세요.
그래. 마지막 방송이니까 고사리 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저희 고간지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활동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
저희 또 이제 뭐 어떻게 네,
한 명씩 소감? 그동안 봐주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고간지 끝까지 네, 좋아해 주시고 애청 꼭 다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제 마지막이니까 아쉽네요.
진짜 열심히 멋지게 할 거니까 나중에 행사 같은 거 할 때도 많이 많이 참여 부탁드리고 친구들 항상 좋게 많이 봐주세요.
마지막 방송인데도 이제 많은 응원해주시고 뭐 참여도 많이 해주시고 이제 선물도 많이 받아가셔서 너무 기분 좋아하셨으면 해주고요. 저희 이렇게 마지막 라이브 방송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고마워! 사랑합니다.
사랑해요.